네, 게임에 대한 다양한 얘기를 해보는 디데이톡 시간입니다.
자, 디데이톡의 새로운 코너라고 할까요? 이번 주 게임 뭐하지? 이런 여러분들의 고민을 덜어드릴 디데이톡 이번 주 게임 추천!
<laughs> 너무 너무 구려요. 다시 한번 게임 추천!
얘기를 해줘 이렇게.
네, 좋아요. 좋아요. 다음부터 잘해보죠.
네, 첫 번째 게임은 팔월드입니다.
아, 또 지금 이제 인슈라우디도 많이 하고 이러고 있는데 지금 아직까지 8월도 추천하는 거예요?
바로 또 해요?
이 게임을 추천하는 이유는 가까운 사람들하고 같이 할 수 있어서예요.
아, 그쵸.
네, 혼자 하거나 친구랑 하는 것 이외에도 가정 있으신 분들은 가족들하고 즐긴다던가 연인 사이에서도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근데 이 게임이 함께하기 평화로운 게임은 아니에요.
네.
그래요.
나는 이제 집에 애들도 있고 하니까 맨 처음에 생각은 8월도 이거 같이 하면 되겠네 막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패를 때려잡고 있어갖고 <laughs> 아빠에게 때리지 마.
오, 좋겠다. 아, 너무 애가 불쌍해. 맞는 애들이 막 눈 X자 되고 막.
표정이 살아있어. 근데 웃긴 거는 딸내미 시켜놓지 자기도 때리고 있어. <laughs>
PC가 이제 여러 대인 분들은 가까운 사람하고 같이 하면은 나는 이거 있는데 얘는 이거 없다.
아.
아니면 도와줄 수도 있고 이거부터 해야지 알려줄 수도 있고, 행복한 그런 평화로운 분위기가 싫다 하시는 분들이면은 이제 향후 업데이트 계획으로는 일단 PVP가 또 나왔었잖아요.
네.
아, 그렇죠.
아.
예.
그래서 PVP 하게 되면은 어떤 전투 펫이 더 강한지, 그리고 어느 지역을 초반에 점령해야 편한지, 어떤 루트로 공격을 갈 편한지, 약간 이런 거를 연구해보는 맛도 있지 않을까.
어. 아.
물론 이 업데이트 일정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걸 연구하게 되면은 또 할 거리가 엄청 많아지지 않을까.
맞아요. 그러니까 PVP가 되면은 사실 게임의 장르 자체가 아마 달라질 거야. 옛날에는 평화롭게 내가 알아서 펠 잡고 거점 짓다가 이제는 거의 뭐 스타크래프트 같은 서로 저 거점을 먹기 위해서 서로 총질하고 저격총도 나오거든요.
맞아, 맞아.
그럼 저기서 숨어 있다가 어디 네가 거점을 만들어?
오.
아마 굉장히 좀 다른 그림이 그려질 거야.
그거 저기 뒤통수 조심하시고요.
난 형님 불 지르고 있어.
<laughs>
혼자 해보셨던 분들이라면은 이제 멀티 서버에서 즐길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이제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는 팰월드를 첫 번째 게임으로 추천드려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요새 좀 디아블로가 좀 시끌시끌하죠? 너무 많잖아요.
네.
재미없다. 솔직히 어떠셨어요, 디아블로?
구였습니다. 근데 하지만 저는 재밌게 했던 이유가 야만용사가 이제 돌진이 생기면서 재밌었죠.
아, 얘기 들었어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시즌 자체의 평가를 내리기에는 이건 평가를 내리기도 민망한 수준이었고 별로였어요.
시즌 제 게임의 의미는 그 시즌에서 뭔가 색다른 기존 그 전 시즌에서 못했던 거를 할 수 있다라는 게 기본적으로 깔려주면서 거기서 플러스 알파 컨텐츠가 들어가야 되는 제가 생각하는 시즌 컨텐츠 게임인데 이번 시즌은 둘 다 없었어요.
자, 그런 분들의 마음을 달래줄 게임입니다.
네.
네, 디아블로2의 계승작 중에 하나라고 불리는 라스트 에포크입니다.
라스트 에폭 해보셨어요?
네, 조금 했습니다. 저는 재미있었어요. 특히 디아블로나 POE류 같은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 자기가 개척해 나가는 맛이 있다. 근데 정말 이런 게임을 처음 접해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어려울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천천히 알아가 보면서 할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에 뭐 발표 나오고 그 전에 이전에 한번 했다가 최근에도 다시 좀 해봤는데 솔직히 얘기하면 hack and slash 게임 유저들은 대부분 늘 목말라 있어요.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시즌은 3, 4개월 하는데 우리는 3, 4개월을 풀로 안 즐긴단 말이야.
신작이 없죠.
그래서 뭔가 로테이션이 돌기에 필요한 게임들의 숫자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로는 라스트 에폭이 충분히 자기의 역할을 해줄 만한 게임이에요.
맞아, 맞아.
취향이 맞는 분들은 당연히 더 길게 할 수 있고 취향이 안 맞아도 뭐 한 달 이상 충분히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이고, 뭐 그렇다고 가격이 막 14만 원 이러지 않잖아요?
해볼 만하다.
<laughs> 그냥 좀 맘 편히 한번 클릭해서 즐기셔서 액트 쭉 밀고 나중에 엔드 컨텐츠에서 스킬 좀 맞춰서 한번 삥삥 돌리면 요거 또 새로운 맛이 있네, 이 느낌은 확실히 받으실 거예요.
실제로 해볼만 해요. 초반에 살짝 복잡한 부분이 있는데 뭐 이 정도는 충분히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감안하고 또 익숙해질만 하는 부분이다.
라스트 에폭은 꼭 하나 얘기하고 싶은 게, 확실히 이 디아블로2를 좋아하셨던 분들이 만든 게임이라서 그런지 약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로망 같은 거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휘린들을 돌는 바바라든지 아니면 애들 잔뜩 데리고 다니는 뭐 조폭 네크라든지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준비가 어느 정도 다 돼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그런 재미로 하셔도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런 걸 하고 싶은데 POE는 너무 어렵더라. 이러면 딱 적합해요.
맞아요.
그 중간에 있는 느낌이라서.
저도 그렇게 느꼈습니다. 조금 난이도가 있지만 정말 디아블로의 향수를 느낄 수 있는 게임인 것 같다. 마지막은 이제 아무래도 제 채널 시청자분들이나 대부분 hack and slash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비슷한 장르를 하나 더 가져왔어요.
과연. 네.
토치라이트 인피니트가 세 번째 추천 게임입니다. 아니 실제로 비누님하고 저는 최근에 했던 게임 중에서 가장 재밌게 썼던 게임 아닌가.
맞긴 해요. 요번 시즌이 너무 재밌었어가지고.
이지님 해보셨어요?
했죠. 예, 근데 저는 그때 한참 바쁠 때여가지고 개인적으로 저는 일을 하고 있으니까 길게는 못해서. 그러면 이번 시즌에 저번 시즌이랑 가장 큰 차이점이 뭐였어요?
저번 시즌하고 이번 시즌은 크게 달라진 건 없는데 이제 완전 예전과 요즘에 이제 바뀐 부분을 보면은 이전에는 너무나도 큰 이제 패치 내용들이랑 또 아이템 몇몇 가지가 인플레이션이 너무 심해서 사실 게임
아, 가격 따라가기가
맞아요.
즐기기가 쉽진 않았었어요.
힘들었어요. 네.
재밌는데 내가 게임 한 며칠 안 하면 내가 사고 싶은 아이템이 몇 배가 돼 있으니까 못 사서 접어요.
맞아요. 실제로도 지금도 그렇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근데 제작 시스템의 개편이 그런 걸 대부분 다 해소시켜줬고요.
맞아요.
또 거래소도 전 서버가 통합돼가지고 이제 매물 구하거나 심지어 요즘에도 거래가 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서 확실히 많은 부분이 달라졌다, 개선되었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통합됐죠. 실제로 이번 시즌이 재밌었던 이유가 시즌 컨텐츠가 재밌는 것도 있었지만 그 기존에 있던 큰 문제들이 사라지면서 재밌어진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토치라이트가 정말 높게 평가해줘야 되는, 다들 좀 알아줬으면 하는 부분 중 하나가 가장 열정을 가지고 게임을 만드는 회사 중 하나예요.
맞아요.
사실상 지금 인기에 비해서는 너무 많은 것들을 우리한테 해주려고 노력하고 있고, 패치 부분뿐만 아니라 뭐 이벤트를 열어준다든지 아니면 유저 의견을 받아들여서 뭔가를 좀 적용시켜준다든지 이 정도까지 해주는 회사가 뭐 가까운 뭐 다른 hack and slash를 비교해보면 없어요.
맞아요.
아예 없다고 말할 정도로 토치라이트는 정말 유저들한테 뭔가를 해주려고 노력하는 부분은 다른 걸 떠나서 확실히 인정을 하고 좀 칭찬을 해줘야 돼요.
맞아요. 최근에는 사실 깔 게 별로 없어요. 토치 같은 경우는 굉장히 게임 자체는 웰메이드가 맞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근데 제가 추천 게임으로 가지고 온 이유, 이제 프리시즌이 열린다고 해요.
네.
토치라이트 인피니트의 프리시즌은 되게 독특한 매력이 있습니다. 메커니즘 같은 게 하나 추가되죠. 예를 들어 지난 프리시즌 같은 경우에는 걸어다니면 스킬이 자동으로 발동되고 그 시즌에서만 쓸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유니크들까지 막 추가를 시켜줘요.
자동으로. 네.
독특한 매력이기 때문에 토치라이트를 안 해보셨더라도 이번 프리시즌 한정으로 한번 즐겨볼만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프리시즌이 어떻게 보면 그 찍먹을 해볼까 할 때 가장 적절한 시기기는 해요.
그럼 뭐.
왜냐하면 보통 난이도를 좀 낮추고 보상을 퍼주면서 대신 그게 이제 다음 시즌으로 연결은 안 되고 그냥 사라지기 때문에 보통 한 달 정도 진행이 되니까 그때 찍먹 해보시고 마음에 들면 다음 시즌에 좀 달려볼까?
그쵸. 예.
이렇게 가셔도 되고.
다음 게임은 뭔가요?
이번 주가 짧기 때문에 게임은 많은데 이번 주가 짧기 때문에 이번 주에 준비된 게임은 이렇게 세 가지가 끝이었습니다.
<laughs> 나 다음 주에 또 하면 되니까요.
그렇죠. 다음번에 또 이제 누가 준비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또 새로운 코너를 만들어 보고자 하는 취지로
맞는 말이다. 네.
아, 그렇죠.
아, 너무 좋네요.
게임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
야, 이거 다음 주 이거 걸리는 사람 진짜 똥 밟았다. <laughs> 진짜 큰일 났다.
이 코너가 좋다 안 좋다를 <laughs> 댓글로 달아주세요.
여러분, 이 코너 재밌으셨으면 댓글로 말씀해 주시고요.
<laughs> 예.
그리고 이 영상 말고도 이제 디데이톡과 관련된 영상들은 샵 디데이톡으로 아래 클릭해 보시거나 아니면 재생 목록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